예수님은 믿지만 많은 사람들이 쪼다 의식 속에 살아갑니다. 자신은 약하다고 그럽니다. 자신은 부족하다고 그럽니다. 우리 아버지는, 우리 어머니는 유명한 사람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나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그럽니다. 나는 몸이 약하다고 그럽니다. 나는 많이 배우지 않았다고 그럽니다. 가방끈이 짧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그럽니다. 정태기 목사님이 오셔서 고백하신 것처럼 재봉틀 의식, 사람들 앞에만 서면 몸이 덜덜덜덜 떨리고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말도 막 떨리고 말을 못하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 라는 재봉틀 의식, 꽂아놓은 보리차도 이런 의식, 이런 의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예수님은 믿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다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움직이시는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강한 자가 아닌 약한 자를 들어 쓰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경 여러 곳에서 이 사실을 증명해주는 구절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약한 자를 쓰신다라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구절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하의 구절 말씀드릴 것입니다. 한번 같이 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바울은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들을 보라. 너희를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냐 많지 아니하냐, 능한 자가 많냐 많지 아니하냐, 문벌 좋은 자가 많냐 많지 아니하냐. 많습니까? 많지 않습니까? 많지 않아요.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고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약한 너희들을 들어서 쓰시지 아니하느냐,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십칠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것들을 택하셨어요? 세상에 강한 것들이요? 아니에요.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또 어떤 것들을 택하셨어요? 약한 것들을 택하사. 할렐루야. 그리고 또 이십팔 절 말씀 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어떤 것들이요? 천한 것들과 또요 멸시받는 것들과 또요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보십시오. 하나님은요, 강한 자가 아니라 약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이 강하게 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약해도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이 말씀이 과장된 표현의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고 성경 전체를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들을 들어 쓰셨고 일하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 중에 하나님 앞에 가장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람 두 사람을 딱 뽑으라고 한다면 아브라함과 다윗을 뽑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전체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잖아요. 구약과 신약 성경 전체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책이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책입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 전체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오심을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하면서 예수님의 족보를 소개하는데, 구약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 중에서 딱 두 사람을 딱 뽑아가지고 성경의 족보에 기록을 합니다. 대표 주자예요. 한번 읽어봅니다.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수많은 사람들이 구속사적인 인물로 쓰임 받았는데 아브라함과 다윗, 그들이 대표 주자로 예수님의 족보에 소개되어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가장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쓰신 인물이 바로 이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이들의 인생을 보십시오. 그들은 강한 자로 시작했을까요? 약한 자로 시작했을까요? 그들은 약한 자로 시작했습니다.
아브라함을 잘 아실 것입니다. 아브라함 칠십오 세 부름을 받았습니다. 칠십오 세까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칠십오 세 부름을 받았어요. 부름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의 모습은요, 형편없었습니다. 칠십오 세가 되도록 자녀가 없습니다. 당신은요, 자녀가 재산 목록 일 위였어요. 그러니까 자식이 없다는 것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이고 형편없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약한 모습으로 아브라함은 부름받았고 그러나 위대하게 쓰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 태어나고 어린 시절을 살았을 때 그가요, 인정받았고 멋진 인생을 살았습니까? 아니었어요. 부모님께 버림받습니다. 형제들에게 왕따 당합니다. 지극히 형편없는 별 볼 일 없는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런데 그 약한 다윗을 하나님은 부르셨고 그 다윗을 위대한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쓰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이 절대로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신약 성경을 또 대표하는 인물들, 신약 시대에 놀랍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인물들 이라고 한다면 누구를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사도행전을 이끌어가고 이 땅에 세계복음화의 문을 열어놓았던 예수님의 제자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이 주님 앞에 부름받았을 때 그들은 유명한 자들이었을까요? 대단한 거부였을까요? 유능한 권력자였고 정치인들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한결같이요, 가난한 어부였어요. 평범 이하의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약하디 약한 제자들을 부르셔서 세계 복음화를 열어가는 놀라운 사람들로 주님이 세워버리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걸 보면요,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강한 자가 아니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약한 자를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그러고 본다면 저와 여러분은 소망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아마 우리들 중에 대부분 나는 약해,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나 나이도 많이 먹어버렸고, 나는 병약하고, 나는 가난하고, 나는 순천 촌놈이고, 뭐 이런 생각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 이 땅에 있는가 한번 찾아봐. 이래 보면 이제 깜깜한 거예요. 그런데 나는 참 부족한 사람이야. 나는 모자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 모두는요, 소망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이 시대에 우리를 쓰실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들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주일 학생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찬양 인도한 청년 여러분, 여러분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쓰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청소년들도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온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또 아동부 주일 학생들도 많이 눈에 보이네요. 유치부 어린아이들도 눈에 보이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약한 자를 쓰시는 거예요. 내가 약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을 이미 갖추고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무조건 약하다고 하나님이 다 쓰실까요? 이번 특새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문제 제기하고 고민하고 답을 찾아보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쓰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왜요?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아브라함도 다윗도 그랬고, 신약 성경을 대표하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한 자를 쓰십니다. 그러나 약하다고 무조건 하나님이 다 쓰실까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 비록 나는 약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약한 나이지만 약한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며 신앙생활하느냐, 이것이 내 인생을 쓰임받는 사람으로 결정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번 특새를 통해서 그 답을 하나하나 찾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첫날이죠. 오늘 첫날 그 첫 번째 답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약해도 뭐 할 때요? 드릴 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합니다. 약해도 드릴 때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비록 약하지만 뭐 할 때 쓰임 받을 수 있어요? 드릴 때 쓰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비록 약하지만 뭐 할 때 쓰임 받을 수 있어요? 드릴 때 쓰임 받을 수 있어요. 드릴 때, 드릴 때. 오늘 성경을 잘 봐보세요. 오늘 성경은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주님이 열두 바구니를 남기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의 현장을 들여다보니까요, 수많은 굶주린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 굶주린 사람들의 수는 남자의 수만 해서 오천 명이나 된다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지요. 오늘 본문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몇 명쯤 되더라고요? 오천 명쯤 되더라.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오천 명이나 되는 엄청난 사람들이 굶주린 가운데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먹을 것이 필요해요. 그런데 그곳에 먹을 것이라는 것은요, 딱 하나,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가 있을 뿐이었습니다. 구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가 그곳에 있습니다. 도시락의 내용물은 뭐가 있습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어린아이 혼자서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이 도시락 하나가 남자 장정만 오천 명인데 여인들과 아이들까지 포함한다면 좋게 만 오천 명은 됐을 겁니다. 그 엄청난 사람들 앞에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요깃거리가 조금이라도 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는요, 이 수많은 굶주린 사람들 앞에서 있으나 마나한 존재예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예요. 그런데 놀랍습니다. 그 작은 것이요, 그 약한 것이요, 그 보잘것없는 것이요, 주님의 손에 들여졌을 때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내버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셨다라고 말씀하죠. 주님이 축사하신 이 떡은 무슨 떡이었을까요? 예, 어디에 나오는 떡이었을까요? 어린아이 도시락 속에서 나온 떡이에요. 이 말씀을 보면 어린아이의 도시락 지극히 작은 것이었지만 이 작은 어린아이의 도시락이 예수님의 손에 들여졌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이 예수님의 손에 들여진 거예요. 예수님의 손에 들여졌더니 주님이 그 떡을 가지고 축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눠주고 배불리 먹게 하신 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할렐루야. 이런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어린아이 도시락 그것은요, 만 오천 명 앞에서는 있으나 마나한 거예요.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어린아이 도시락 하나가 예수님의 손에 올려졌더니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요, 원대로 주시고 배 터지게 먹고 허벌나게 남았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남은 것을 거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두고 봤더니 몇 바구니가 남아버려요? 열두 바구니가 남아버렸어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비록 약하지만 드릴 때, 나의 약한 것을 믿음으로 주님께 드릴 때, 나는 비록 약하지만 내 인생을 주님께 드릴 때, 나의 헌신을 주님께 드릴 때, 나의 시간을 주님께 드릴 때, 나의 건강을 주님께 드릴 때, 나의 젊음을 주님께 드릴 때, 나의 어린 시절을 주님께 드릴 때, 나의 청소년 때를 주님께 드릴 때, 그럴 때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나는 비록 약하지만 뭐 할 때요? 드릴 때, 드릴 때. 이것이 첫 번째 답입니다. 약하지만 쓰임받을 수 있는 단말입니다. 여러분 쓰임받기를 원하시죠? 그러면 주님 앞에 드리십시오. 여러분이 약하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주님의 손에 드려지면 전능하신 주님이 그 드려진 내 것을 가지고 놀랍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는요, 스무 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교회를 나간 사람입니다. 그 전에 예수님 믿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스무 살보다 더 나이가 작은 사람들이 여기서 보니까 참 많이 보이구만요. 여러분들은 참으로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볼 때, 여러분 볼 때 진짜 저는 부러워요. 나도 저 때에 교회를 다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전 여러분 보면 그런 생각 참 많이 합니다. 저는 스무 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교회를 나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제가 교회를 나갈 때 저희 집안은요, 우리 아버지 집안, 어머니 집안 통틀어 가지고 예수님 믿는 사람 한 사람도 없었어요. 진짜예요. 아무도 예수님 안 믿었습니다. 그때 저희 집안에서 처음으로 제가 교회를 나간 거예요. 완전히 집안에서는 왕따 당했죠. 수많은 핍박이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저는 빵점짜리, 빵점짜리. 저 목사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예수님 전혀 믿지 않는 집안에서 자랐고 스무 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교회를 나갔으니 무슨 목사가 이런 사람이 될 수가 있겠어요? 가장 작은 자잖아요. 그런데 스무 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교회를 나가서 스물세 살 때 내 인생을 주님께 드리기로 헌신했습니다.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작은 믿음이지만 영적으로 빵점짜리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 하시면 내 인생을 통째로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나의 모든 시간을 풀타임으로 주님께 드리기로 결정하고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지금 이렇게 왔어요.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지극히 작은 믿음이에요. 스무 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교회를 나가서 스물세 살 때 신학교를 갔으면 뭐 믿음이 얼마나 있겠어요. 또 그 신학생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참으로 초라하고 참으로 부족하고 참으로 모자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요, 나의 인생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를 통째로 주님께 드려버리겠습니다. 이렇게 결정하고요, 주님께 드려버렸더니 하나님께서 지금 보십시오, 대평안교회 목사로 세워가지고 여기서 지금 쓰고 계시잖아요. 할렐루야. 드리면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드리면. 문제는 안 드리니까 문제인 거예요. 내가 약하다는 쪼다 의식에 사로잡혀가지고 드릴 줄을 몰라버려요. 아니에요. 아무리 약해도 드리면 전능한 존재는 내가 아니에요. 전능한 존재는 내가 드리는 것을 받아서 일하시는 주님이 전능하신 분인 거예요. 내가 드리는 것이 아무리 작고 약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손에 드려지면 전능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빵점짜리 스무 살 십이월 삼십일일 날 교회 다닌 청년, 내세울 것 아무것도 없는 보잘것없는 믿음의 사람. 그런데요, 나의 인생을 통째로 주님께 드려버렸더니 주님이 놀랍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대평안교회 목사로 사역하고 있잖아요. 제가 여러 번 말, 여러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저희 동기 목사님들 주변에 많이 계십니다. 그 동기 목사님들 중에 제일 잘 나가는 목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저란게 저란게 저란게요. 안 믿을란가 모르겠지만 진짜란게요. 예? 이렇게 좋은 교회 만나서 이렇게 좋은 장로님들과 이렇게 좋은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과 이렇게 좋은 평안의 식구들과 함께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열정적으로 땀 뻘뻘 흘리면서 주님의 기쁘심을 위해 뛰어가고 있는 목사, 잘할게요, 잘할게요. 여러분 또 방송 설교자로 또 쓰고 계시잖아요. 안 믿을랑가 모르겠지만 얼마 전에는요, 동부극동방송 온라인 부흥회도 인도했단게요.
여러분, 드릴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드릴 때. 나는 약하다고, 나는 부족하다고, 나는 모자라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나는 가난한 순천 촌놈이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여러분에게는 전능하신 주님이 계십니다. 여러분에게는 세상을 움직이시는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 바로 그 사람이 여러분이에요. 드릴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무리 부족해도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작은 것, 여러분의 약한 것을 주님께 드려보세요. 약해도 드릴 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